이제 7개월 차 임산부. 3개월 동안 잘 지내보자, 플레나. 알겠지? 나 카페에서 먹고 싶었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근데?
가는 곳마다, 와! 가는 곳마다 너무 사람이 많았어. 와, 이쁘다. 아보카도 케이크. 요거는 서머 케이크. 여기 seasonal이라서 계절을 나타나는 케이크를 팔거든요. 요거 내 최애. 완전 맛있어. 아, 예뻐라. 이 안에 봐봐. 아보카도 같아. 근데 이게 치즈 케이크라는데? 하나 먹어볼게요. 또 썸머도 열어볼게요. 이거 맛있잖아. 푸딩 같아. 우와, 상큼하거든. 이 안에 과일이 쏙쏙 박혀 있어요. 보이나? 탱글탱글? 내가 먼저 한입 먹어야지. 역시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망고 퓨레 있는.
기공사들의 직업병이지. 왜? 그래, 나는 정신 가면 된다. 왜? 애기 태어나서? 응.
스타벅스 서머 캐리백을 받았습니다. 짠! 빨간색 샀어요. 하고 싶네?
이번 상품명으로.
우리 여기다가 그냥 다 집어. 아, 근데 우리 옷도 있어.
아, 이건 여름마다 이거 사 먹어가지고.
다리가 자꾸 저려가지고 닥터웰 제품으로 다리 공기압 마사지기를 샀어요. 엄마? 전화 버튼을 딱 누르고 나서 빵빵해지고 있죠? 내 팔도 빵빵해지고 있어. 오! 지금 여기 발 공기 들어간 거 보여요?
하나씩 들어가 있다고 라임이. 그래서 라임 향이 살짝 나요. 소바 3개 준비했고요. 그리고 새우튀김을 시켰는데 여기 그 쑥튀김도 같이 올려주신 것 같아요. 쑥인지 뭔지.
우와. 모빌입니다. 타이니 모빌.
아, 그렇지.
이거 다 병수에 이렇게 싸서 주구나. 우와, 이거 진짜 크네. 자기 다 어떻게 들고 왔어?
자기.
<laughs> 와, 이제 스펙트라. 이거는 또 뭐야?
이거 모빌 그 위 바나나.
아, 이런 것도 있어?
원래 있는 거 아이가? 어.
오. 아, 이렇게 하면 옆으로 하고.
아, 이게 낫다. 이 너무 이건 뭐지?
얘를 기울이면 돼.
어.
이렇게.
아.
맞아. 이렇게 해서 눕히면 이제 애기 이런 식으로. 신생아 때는 이렇게 눕혀야 되잖아.
아, 이 백색 소음이네.
백색소음. 이렇게 백색소음 하고 애를 재우면 돼.
자기 일단 좀 먹어야 되는 거지. 안 먹는 거야.
와, 맥도날드입니다.
당근하는 사람도 있네. 집 앞에서. 27분 써주셨는데, 모가동에.
아.
아니, 3분 남았어.
맨날 슈슈만 먹었는데 오늘
찍히지?
아침부터 맥도날드 가는 사람 많나 보다.
개 많던데, 가라.
응?
사람 개 많던데.
빵이 다르다.
응.
날씨 짱 좋아요. 진짜 놀러 가는 것 같다, 맞지?
오케이. 야호! 신난다, 신난다. 우리 뭐 하러 왔어요? 우리 태교여행 왔어요.
소리 좀 하지 마.
<laughs> 장난 아닌데?
연예인이야? 딱이다. 아니, 이거를 그때 사가지고 여행을 갔다 왔는데.
아, view 쩐다.
와, 여기다 라운지.
체크인 여기.
라운지입니다.
우리 체크인 예정이실까요? 이그제큐티브 예약하신 거 맞으시죠?
자, 비대면으로 체크아웃 가능하고요.
조용히.
들어갑니다. 와, 와, 이 화장실. 와, 자기 화장실 너무 멋있는데? 이 안에
카드 안 뽑아도 돼.
옷 넣는 것도 있고, 샤워하는 것도 있고, 변기도 있고. 와, 욕조도 작은 거 있어. 안녕.
이 핀 뭐야? 이 불 없나?
불 있는 것 같아. 이거 바로 연결된다, 여기 침실로.
이거다.
아, 자기야 침실 엄청 커.
다 연결돼 있잖아.
여긴 거실. 이쁘다.
다 연결돼.
자기 mountain view 너무 예쁜데?
약간 이 조명 마음에 안 든다.
왜? 예쁘다. 여기 그거도 있다. 나가는 곳. 이야, 이야. 빡시네. 이야. 아, 하지만 더워서 안 나갈 것 같다. 여기 커피도 있네. 열어볼게요. 아무것도 없죠? 여기는요? 컵이랑 다 있네. 여기 아마 와인잔 있겠지? 와인잔 없네? 와인잔은 가져달라 해야 되나 보다. 미니바? All day.
뭐야? 이 수건 맞나?
그거 수국 맞는 것 같은데? 창가 자리 있어?
창가 하나 남아.
창가 앉자. 오.
이건 안 되나?
저 안에는?
저기 아직 안 나와.
아, 향 좋다. 왜 물 태워? 진해?
에스프레소 라떼.
아.
라꾸라고.
맛있다.
돈 주면 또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닌가? 아씨, 상태 안 좋네.
예, 우리 애기랑 같이 수영하러 갈 거예요. 많이 튀어나왔쥬? 수영장 갑니다. 수영장 갑니다. 너무 좋아. 선베드 자리 찾으러 가는 중.
뒤에 맞네.
와, 날씨 너무 좋다, 자기야. <laughs> 우리 자리. 과방 발라. 가보자구. 와. 여유로워 보이시네요. 난 이게 제일 맛있었어.
근데 여기는 진짜 그냥 아니지.
자기가 술 안 마시면 와서 술 먹고 마시지 않지.
밥 먹으러 왔어요. 다들 배고파서.
오씨. 알겠어. 아니야.
야채. 오, 맛있다.
알았어. 저 카페가 유명한 카페라.
와, 좋다.
그리고 비 없나?
오, 그런가?
좋네.
센스 좋다. Good sense.